기초 바느질 첫 번째로 홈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홈질은 가장 기본이 되는 바느질로 옷감을 위아래로 한 땀씩 꿰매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바늘이 이 천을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 지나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자, 선생님 매듭은 지어놨어요. 그래서 실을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좀 땀을 크게 해볼게요. 땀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, 다음 같은 크기의 땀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옵니다. 다음 같은 크기의 땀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. 자, 이렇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옷감을 꿰매는 거예요. 선생님은 지금 일부러 잘 보이게 땀을 크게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것보다는 조금 더 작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땀으로 하면 되겠어요. 모두 같은 간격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홈질은 가장 기본적인 바느질이기 때문에 가장 흔하게 사용이 되고요. 이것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반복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앞면의 모습과 뒷면의 모습이 같아요. 앞과 뒤가 똑같은 모양으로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. 기초 바느질 두 번째, 이번에는 박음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박음질은 가장 튼튼한 바느질이에요. 왜 그러냐면 홈질처럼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 천을 바늘이 뚫고 들어가서 다시 뒤로 들어가서 한 번 더 박고, 그 다음에 아래로 간 다음에 또 다시 뒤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박고 해서 뒤로 되돌려 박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바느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박음질 방법 좀 복잡해 보이죠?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도 선생님 좀 땀을 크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처음에 홈질처럼 위로 한 땀을 했어요. 그 다음에 비슷한 간격으로 아래에서 올라와서 홈질은 여기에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들어갈 텐데 박음질은 뒤로 되돌아박기라는 것이 있어요. 그래서 요 비어있는 부분을 다시 뒤로 들어가서 한 번 더 튼튼하게 박아주는 거예요. 그 다음 또 같은 간격만큼 와서 홈질처럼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뒤로 되돌아박기. 다음 비슷한 간격으로 그리고 다시 뒤로 되돌아박기. 자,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나요? 홈질처럼 앞으로 위아래 왔다 갔다 가는 것이 아니라 뒤로 되돌아박는 과정을 통해서 더 튼튼하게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주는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올라와서 뒤로 되돌아박기. 자, 위로, 위아래로 왔다 갔다만 하는 게 아니라 뒤로 되돌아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때는 마치 일직선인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서 봤을 때는 모양이 좀 특이할 수 있어요. 앞과 뒤의 바느질 모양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실이 두 번씩 겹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기초바느질 마지막으로 시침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시침질은 두 장의 옷감이 서로 밀리지 않도록 임시로 고정하는 바느질을 말해요. 만약에 이런 시침핀이 있다면 두 장의 옷감이 서로 밀리지 않도록 임시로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바느질을 해도 좋아요. 그런데 이런 시침핀이 없을 때 간단하게 고정하는 방법으로 바느질을 해놓는 그런 방법이 바로 시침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침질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시침질은 굉장히 쉬워요. 우리 친구들이 이미 홈질을 배웠기 때문에 홈질하고 방법이 거의 똑같습니다. 위아래로 왔다 갔다, 이 천에 위아래로 왔다 갔다 위아래로 가는데 땀을 크게 하고 간격을 넓게 넓게 해서 좀 대충 대강 해놓는 바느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자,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고요. 위로 올라오고 다시 아래로, 위로 올라오고 다시 아래로. 자, 이렇게 대강 고정해 놓기 위해서 하는 바느질을 시침질이라고 합니다.